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입니다. 오늘은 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해로운 관계, 연인과야도 궁합이 맞으면 대화가 소통이 되고 손을 잡아도 전기가 찌릿찌릿 오지만 아, 맞지 않을 때는 아, 소통이 안 되고 서로 한국말을 하면서도 생각이 다르고 또 본인이 상대와 맞지 않고 상대가 본인을 못 맞춰줬을 때는 천둥 번개가 치고 어, 입에서 가시가 나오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만날 적에 서로 대화가 참 언변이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주변에 아, 고운 인연, 아, 어, 예쁜 인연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세상 마음대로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참 그 부모 자식 간에도 형제 간에도 다 고운 인연이 다 소통이 잘 되려면 본인의 눈높이를 좀 높, 낮추는 게 낫고요. 또 본인들이 운이 들었다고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더더욱 입조심을 해서 고운 인연을 꽃길 걸어가는 인연으로 갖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인생을 지혜롭게 완성하기 위해서는 좀 인지력이 있으면 좋고요. 또 인시력이, 어, 인식력이 있으면 더 좋으며 분별력이 있으면 똑똑한 사람이요. 또 분생력이 있으면 더 좋은 쪽으로 발전할 수가 있죠. 자, 판단, 결정, 견, 결단, 선택을 바르게 하시면은 인생이 꽃이 필 수 있다. 이거 쪽집게 보살의 말씀입니다. 자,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을 바르게 하고 바르게 묻고 바르게 어, 말씀을 하시고 바른 행동을 하시면, 묻고 그렇게 행하시면 고운 인연, 꽃길 가는 인연을, 인연을 맺을 수 있다. 서로 음, 만나면은 안 좋은 띠가 있어요. 서로의 기운을 막고 해롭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개띠가 닭띠를 만나면 서로가 서로를 물어뜯는 관계, 닭이 개를 쪼아대고 개가 왕왕거리면서 닭을 쫓아내는 관계. 음, 그래서 닭과 개는 서로가 만나면 해롭다. 한 발 양보하시고 상대의 말씀을 많이 들어주면서 이렇게 인연을 가꾸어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돼지띠가 원숭이띠를 만나면은요 뜨끈뜨끈해요. 머리에서 열이 나고 가슴에서 우당탕탕탕탕 번개치듯이 가슴이 목이 마르는 그런 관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원숭이띠가 개띠 어 저기 뭐야 응? 돼지를 만나고 있다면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상대의 말씀을 많이 들어주시고 배려를 해주셔야 이 인연이 오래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용띠가 토끼를 만나면은요 머리 좋은 용이 토끼의 장깨를 다 내려다보고 있기 때문에 너 다음 말이 무슨 말이야 하려고 그러니까 내가 다 알아 그러면서 이 용띠가 아주 어, 이 토끼띠를 가짜하게 본다. 아주 너 등치 쬐까는 너 내가 어, 너를 우습게 본다. 이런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과 토끼는 만나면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 음, 또 이제 뱀과 뱀이 만났어. 뱀과 뱀이 만나면은 서로 같은 관계예요. 쉽게 말하면 부모 다 자손이라도 물론 연월일시에 따라 틀리지만 같은 뱀띠끼리는 연월일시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사건이 전개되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몇 월생 뱀이냐가 중요하지만 제가 봤을 때 사월생 뱀과 구월생 뱀이 만나죠. 한 집에 있기 아주 어렵습니다. 왼수 왼수 이런 왼수 박바가지 팍 깨버리는 가정의 밥상이 뒤집혀버리는 왼수 사이가 되더라. 이렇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다 말띠가요 소띠를 만나면은요 서로가 머리를 대고 밀어내는 형국이라 자존심 싸움을 해도 쉽게 잘 풀리지가 않아. 남자 여자 말띠 소띠가 만나서 결혼을 했다면 이불 속 정치가 잘 안 돼. 이불 속 정치라는 것은 부부 칼, 어, 싸움이 칼로 물베기라는 말이 있죠. 이 관계도 잘 안 먹혀, 쉽게 말하면. 그래서 다 말띠와 소띠가 어떤 관계냐, 서로가 서로를 밀어내는 관계라 같이 파괴되는 관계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요. 양띠가 쥐띠를 또 만나면 머리가 아파요. 응? 그래서 양이 고집이 얼마나 센지 어, 쥐의 지혜로움을 발견을 못해. 안 보여. 그래서 지혜로운 쥐가 양띠 너 잘 먹고 잘 살아, 나는 가볼란게. 그리고 쥐띠가 도망간단 말이에요. 쏜살같이 쥐구멍으로 도망가버려. 쥐 너 잘 먹고 잘 살아보라이. 그리고 도망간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어떤 인연을 만나냐에 따라서 성장할 수 있고 하수구로 확 처박힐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어떤 인연을 만나냐에 따라서 상생하기도 하고 같이 더불어서 살 수도 있습니다. 자, 인연이라는 것이 학교 옆에 이사를 가면은 공부하는 것만 배우고 술집 옆에 어? 이사를 가면 니나노 치는 것만 배우듯이 환경도 중요하고 띠궁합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소개받을 때 꼭 인연 궁합 보는 건 당연하고요. 세 군데 정도 봐야 되는 거고요. 또 쥐와 양, 소와 말, 뱀과 뱀, 토끼와 용, 또 원숭이, 돼지 다 개가 이렇게 만나면 서로가 피폐해지고 서로를 밀어내고 서로 고집부리고 서로 어, 까부수는 관계, 서로 박살나는 관계, 서로가 깨부수는 관계, 서로 파괴되는 관계다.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모든 것은 다 연월일시 따르고 환경 따라 다르고 마음 먹은 마음에 따라 다르지만, 이런 인연을 만나면은 거의 보면은 주말 부부를 하거나 월말 부부를 하거나 아니면 산다고 해도 매일이 그냥 밥상이 엎어졌다 뒤집어졌다, 생각이 뒤집어졌다 엎어졌다, 집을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아셨어요? 집 바깥에 나면 가슴이 툭 트이고 집에 들어오면 속이 터져 뭉그러져 버리는 관계다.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다 찾아오실 때는 다 예약하시고 찾아오셔야 헛걸음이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가정에서 징그럽게 남편하고 싸워 이불 속에서 떡 한번 치는 것도 마음이 안 맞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쪽집게 보살 찾아오세요. 쪽집게 보살이 뭐가 문제인지 정확하게 판가름해서 가슴 답답한 거, 머리로 다 속 터지는 거 다 확 풀어 드릴 테니까 찾아오시고요. 이렇게 만나면은 머리가 터져나가고 가슴팍이 열이 나고 파괴되는 관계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